근데 요즘에 좀 게이오가 인기가 많아.
네, 떠요? 인기가 많아요?
야, 너네 갈 때는 와세다가 압도적으로 많잖아.
그쵸.
요즘에 게이오가 인기가 많아.
왜죠?
왜, 왜야?
<laughs> 왜, 왜, 왜죠?
내가 어? 몰라. 그 와, 모르겠는데 와세다보다 요새 게이오를 많이 가더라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쌤TV 조재명 강사입니다. 어, 제가 어제 도쿄를 왔어요. 도쿄 한 오 년 만에 온 것 같은데 어, 이번에 도쿄에 온 이유는 뭐 책도 좀 사고 오랜만에 그 친구들도, 일본인 친구들도 좀 만나고 겸사겸사 어, 오랜만에 왔어요. 근데 사실 오면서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도쿄에 가서 뭔가 일본 대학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뭔가 좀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하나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아무 기획 없이 그냥 왔단 말이에요. 카메라 하나만 달랑 들고 왔는데 뭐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공, 공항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같이 공부한 친구들, 저랑 같이 공부한 친구들이 일본의 도쿄에서 어느 대학을 제일 많이 갔냐면 게이오랑 와세다랑 메이지랑 릿쿄 대학을 제일 많이 갔어요. 뭐 그 이외에 뭐 가쿠슈인도 있고 뭐 호세이도 있고 츄오도 있고 한데 그 네 개 대학이 조금 아무래도 인원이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그래서 공항에서 그냥 무작위로 룰렛을 돌렸습니다. 룰렛을 돌렸는데 거기서 나온 대학교, 그 네 개 대학 중에서 하나는 가서 좀 촬영도 해보고 근처에 뭐 카페가 있거나 또는 맛집이 있으면은 어 가서 먹어보고 어 해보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공항에서 룰렛을 돌렸습니다. 딱 한 번밖에 안 했어요, 진짜요. 근데 어디가 나왔냐면은 와세다 대학이 <laughs> 룰렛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와세다 대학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래도 수강생 중에 물론 조금 오래된 수강생인데 와세다 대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그냥 카톡을 보내봤거든요. 야, 나 와세다 가고 싶은데 어? 나올래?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어, 가겠습니다 해서요. 오늘 점심에 같이 보기로 했습니다. 가서 음, 뭐 근처에서 밥도 한 그릇 먹고요. 그 다음에 대학교 캠퍼스도 한번 둘러보고 어, 오겠습니다.
早稲田です。The next stop is Waseda G.
자, 잘 지냈어? 어. 응. 라멘 중짜 먹을까? 내가 살게. 아이, 내가 살게. 내가 살게. 아, 진짜. 커피나 한잔 마시고 가자. 네.
대학교 한 삼 년 만에 오니까 어때?
왜요? 뭔가 바뀐, 아, 근데 진짜 그러고 싶어요.
학생으로 다시 돌아갈래? 돌아가고 싶지.
네, 저 대학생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대학교 때 좀 바, 바쁘지 않아?
네, 바쁜데 뭐라 그러지? 보통 대학생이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것들이 대부분 많잖아요.
응.
누가 시켜서 하는 것보다. 그런 게 조금,
그지. 시켜서 하는 거 싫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수업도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네, 듣고 싶은 거 듣고, 뭘 뭐 공부를 한다더라도 자격증을 딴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나한테 득이 되는 걸 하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라든가 시간. 아, 진짜 대학생 때가 시간이 제일 많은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얘가 너 활랑한 학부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결국에는 논문자가 논문자가 제일 바쁘긴 하거든요. 근데 음, 그것만 빠지면은
어. 야, 막 다른 데 막 정경 다니고 이런 애들은 겁나 바빠 보이던데, 진짜.
네. 아니에요. 걔네 그렇지 않아요. 진짜 불쌍한데 법 이런 애들 불쌍해요.
어. 아, 법.
걔네들은 시험도 한 번밖에 없고 그 한 번으로 그 네, 그 학기가 정해져 버리잖아요.
음, 음, 맞아. 기말밖에 없잖아. 음.
뭐 중간에 뭐 이런 것도 없고. 옛날에 이런 애들은 이제 시험 기간 딱 되면 맨날 머리 빠지도록 있었죠.
걔 법학부지.
네.
응. 절 잘도 졸업했다는데.
스트레스 엄청. 걔 졸업은 무난, 그러니까 무난하게 당연히 했는데 이제 취업이 빡셌죠.
음. 취업?
네.
그게 학부가 졸업하면 오히려 취업이 잘 안 돼, 그 학부가? 그렇지도 않잖아, 그게.
학부 탓은 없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와세 나오면은 취업 잘 될 거야.
음.
맞아요. 네.
그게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엄청 높아지는 거죠.
그치?
네.
열 명 중에서 떨거지가 될 가능성이 줄어드는 거잖아, 거의. 어, 그지?
훨씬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확률 게임이니까.
그러니까, 그죠.
네.
그지, 그지.
그럼 결국엔 어떻게 되는 거냐?
음,
결국엔 다 와세다 게이오 동경대만 남을 거란 말이죠.
음, 음, 음,
결국에는 위에서는 거기서 싸우는 거죠.
음.
음.
근데 요즘에 좀 게이오가 인기가 많아.
네, 떠요. 인기가 많아요?
야, 너네 갈 때는 와세다가 압도적으로 많잖아.
그쵸.
요즘에 게이오가 인기가 많아.
왜죠?
왜, 왜야?
<laughs> 왜, 왜, 왜죠?
내가, 어? 몰라. 그 와세, 모르겠는데 와세다보다 요새 게이오를 많이 가더라고.
어, 납득이 안 가는데요. 이게 설령 사실이라 하더라도, 네, 저는 그 통계를 의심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높다, 낮게, 낮다는 아니고, 그냥 학생들 속에서 게이오가, 어, 게, 게이오를 조금 더 가고 싶어 하는 뭔가 그런 게 있어.
음, 대부분 아까 더. 아, 근데 이걸 알아야 돼요. 실제로 한국인으로서는 게이오보다 와세다 나오는 게, 네, 네.
음, 와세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는 와세다 나왔다고 하면 그지? 어, 이러니까.
그리고 한국인으로서 한국 가는 것도 그렇지만 한국인으로서 일본에서 와세다 나왔다 그러면은 그것도 또 얘기 다르기 때문에 게이오 좋죠.
음, 음.
좋은데 뭐 어,
아, 나 다음에 게이오 가야겠다. 아, 진짜. <laughs> 그 다음 게이오 가서 게이오 인터뷰 해야겠다.
이, 이 현실적인 걸 좀 봐야 된다.
<laughs> 음.
네.
뭐,
다 둘 다 좋은 학교지.
아, 둘 다 좋은 학교죠.
사실 뭐 연세대 고려대로 싸우는 거랑 똑같은 건데 의미 없지 그거.
맞아요. 확실히 학술 교류도 진짜 많이 해요.
음,
그 졸업을 하면 학교에서 아 동문회에서 두 달에 한 번 책자가 나와요.
음, 음,
와세다 학보라고. 그러면 이제 뭐 그 두 달 동안 학교에서 뭐 했냐 뭐 이런 거 하거든요.
음,
학교 앞으로 뭘 할 거다라던가 지금 현재 학생들은 뭘 한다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데 게이오랑은 학술 교류를 진짜 많이 하고 스포츠 교류는 원래 많이 해요.
음, 음.
학술 교류도 그 게이오 총장이 직접 와가지고
아, 어. 장점 또 뭐 있어?
외국인이 많죠.
외국인 많은 건 좋은 거지, 그지?
전 좋다고 봐요.
음, 나도 학교 다닐 때 외국인 많은 게 되게 좋았거든.
네, 진짜 좋다고 봐요. 근데 일,
근데 이게 유학하는 애들이 되게 이상한 게 외국인 많으면 오, 한국인 많아 막 그래서 가, 야, 한국인 많은 데는 가기 뭐 좀 뭐 이런 느낌 있잖아.
네, 싫어. 네, 네.
근데 나는 외국인 많은 게 좋은 거야.
저도 저도 그게 더 좋아요.
어, 한국인도 많아도 괜찮아.
네.
어?
근데 이제 외국인들이 많게 되면 진짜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다양해요.
음, 음, 음.
생각이 다양해요.
난 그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네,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게 생각이 굳어버리는 게 너무 별로거든.
네, 그죠.
그게 다양한 사람 만나는 게 좋아.
약간 일본의 특성일 수도 있는데 살짝 이거는 네, 보수적이잖아요.
음, 보수적이잖아, 외국 때. 어. 근데 대학교만큼은 조금 외국인 많고 이런 데는 좀 열려 있단 말이지.
네, 네. 와세다 그리고 와세다가 좀 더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로 다니다 보면 여기 일본 학교 맞나라는 생각 들 정도로 있어요, 가끔씩.
음,
중국 사람도 많고 서양 사람도 많고 한국 사람도 많고 하니까. 근데 그 속에서 일어나는 그런 스토리라던가 그런 근데 외국인이라고 한국 사람이라고 가지고 백 퍼센트 한국에 살다 온 애들 또 많이 없어요.
음, 음, 음,
외국에 살다 오다가 여기 온 애도 많거든요.
음,
그런 다양한 생각 들을 수 있는 게 너무 좋고 걔네들이랑 어울리다 보면은 정보도 내가 몰랐던 정보, 일본인도 모르는 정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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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그 다양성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
네.
음. 많이 보내줄게.
아, 근데 진짜 저 몇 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음.
내가 나 우리 제가 학교 다닐 아, 학원 다닐 때에 애들은 알잖아요.
한, 어, 어, 음.
누가 있는지 없는지. 그 이유는 모르거든요, 사실. 오고 있는 건 벌써 입학을 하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아, 아, 지금 와세다로 입학을 하고 있는지 애들.
네.
뭐 입학 계속해. 매년.
해요?
어, 매년 해.
어,
뭐 코로나 때문에 최근에 조금 안 된 적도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뭐 와세다 인기가 많고, 뭐 하니까, 음, 많이 오려고도 하고, 실제로.
네. 아, 음.
어, 와.
근데 저도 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서 진짜 신기한 게 학교가 스포츠가 학교다 보니까 스포츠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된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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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렇게 온 애들도 많아요. 와, 근데 어떻게 했지?
음.
스포츠 그냥 스포츠 우리 막 동아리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진짜 하죠.
진짜 운동을 해?
다 선수 출신.
아, 그래?
네, 다 초중고.
음. 음. 야, 근데 좀 재밌겠다.
재밌죠. 그러니까 진짜 국가대표 막 지나다니니까 저희는.
어, 그럼 진짜, 진짜, 너, 너도 막 구기 종목 같은 거 같이 하는 거야?
네, 진짜 같이 해요.
야, 야, 재밌는 학부인데, 그거?
진짜 그 일본 지금 현재 월드컵에도 나온 소마 유키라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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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걔가 제가 저 동기거든요. 저 개인적인 친분은 많이 없는데 제 친구랑은 진짜 친해요.
음,
걔랑 축구하고 수업 축구 수업하면 걔랑 축구하고 그리고 수영 수업도 있거든요.
음, 오, 어,
저는 안 들었는데 그러면 이제 실제로 수영부 애들이 서포터로 들어가요.
오,
그럼 걔 중에는 걔네들도 어차피 수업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현재 국가대표인 애들, 수영 국가대표인 애들, 걔네들도 같이 수업 참가하고 다 같이 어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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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재밌겠는데, 그거?
네, 진짜 재밌어요.
아니, 나도 학교 다닐 때 뭐 스포츠 방법론이라고 해서 축구하는, 운, 어, 운동하는 게 있었어.
네. 아, 방법 실습 같은 거, 네. 네네.
일, 뭐, 코마 하나 정도?
네.
그러니까 분기에?
네네네네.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그쵸, 그쵸. 저희, 저희도 그런 거 많죠.
막 그런 게, 그런 게 많다는 거잖아.
그리고 저희 학부는 그 필수예요.
음, 아, 그래?
네, 필수기도 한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다른 학부들이 못 듣느냐?
음, 음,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축구 좋아하거나 이런 애들은, 예, 그거 신청해요.
음, 음. 그냥 운동 좋아하는 애들이, 어, 괜찮겠다.
그 와세다의 진짜 큰 장점이 다른 학부 수업도 내가 원하는 수업 그냥 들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수업 신청해가지고 오는 애들도 많아요.
아, 아, 그럼 너네 학부로 와서 듣는 거야?
네네네네.
오. 어, 뭐, 다른 학교도 그렇게는 한데, 너네 학교가 특히 재밌으니까 약간.
네, 맞아요.
음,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좀 국가대표가 많으니까 티비에서 보던 애들 진짜 볼 수 있잖아요.
음. 오. 어, 어, 어. 신기하게.
같이 같이 벤또 먹고 있고.
어.
네.
아, 그렇구나. 재, 재밌네.
네.
나는 거기 뭐 배우나 약간 스포츠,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시스템을 배우는 그런 느낌이거든?
그런 것도 배우죠.
음,
음. 이제 재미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재미는 스포츠 미디어 쪽에 재미였고 대신에 이제 공통적인 수업들이 있어요.
음, 음.
아까 얘기했던 방법, 실습 이런 거 스포츠 방법 실습 같은 경우에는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너 취업은 그거랑 상관없는 거지?
그렇죠.
<laughs>
상관없는 거 했죠. 얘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사람 인생.
아니, 이제 모르는 건데.
네.
<laughs>
근데 그건 있어요.
그래서 너네 학부에 가서 그래도 잘 됐다고 생각해? 잘했다고 생각해?
네. 너 너무 좋아요.
어,
다시 가라고 해도 저는 우리 학교 갈 것 같아요.
그래? 다시 온다고 해도 와세다로 올 거고, 다시 간다 해도 그 학부로 갈 거고.
네. 네. 가지 않을까요? 만약에 복수 전공을 타고 싶다 그러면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러면 저희 학교 끼고 다른 학교 갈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 정도로 재미
법학부는 어때?
법학부요? 어,